한국교회 표준정관 강해를 시작합니다. 저는 교회법학회 학회장 서헌제 교수입니다. 이 강해는 일문일답식으로 그 다음에 사례 중심으로 진행을 해서 지루하지 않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국교회 표준정관은 이천십구 년 칠월에 저희 학회가 발표했는데요. 총 육 개 장, 육십팔 개 조항, 부칙 이 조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해는 이 표준정관을 중심으로 진행되는데 총 일곱 개 파트로 나눠서 서장에는 교회정관이란 무엇인가, 그 다음에 일 장에는 총칙, 이 장은 교인, 삼 장 교회 직원, 사 장은 교회 기관과 회의, 오 장은 교회 재산과 재정, 육 장은 보칙과 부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순서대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강해는 파워포인트를 중심으로 진행하는데요. 총 사백 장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고 지금 강해는 오십 회 내지 육십 회 정도로 나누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표준정관 이 조항은 한국교회법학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거기에 공지사항으로 떠 있습니다. 그것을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이렇게 인쇄해서 이 강의에 참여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표준정관 스무 번째 강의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제사 장 교회 기관, 그 중에서도 교인총회에 대해서 계속 설명드리겠습니다. 사 장은 이십구 조까지는 당회, 그 다음에 삼십삼 조까지는 교인총회, 그 다음에 삼십오 조까지는 제직회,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는 교회 부속기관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선 질문을 드리죠. 교인총회 회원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뭐 교인총회는 장로교선 공동의회라고 얘기를 하고 이렇게 각 교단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 우리 이 강해에서는 법적 용어인 교인총회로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그래서 교인총회 회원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그 다음에 교인총회에서 결의해야 할 사항은 무엇입니까? 뭐 교인총회 이제 권한과 직무에 대한 질문이 되겠습니다. 삼십 조가 규정하고 있는데요. 삼십 조 제가 읽겠습니다. 제삼십 조 교인총회 구성과 직무 일 항 교인총회는 십구 세 이상 세례교인, 입교인을 회원으로 구성하며 다음의 사항을 심의 의결한다. 일. 당회 제시사항, 제직회 청원사항, 상회, 노회총회 요구사항, 그 다음에 회원 삼분의 일 이상의 요구사항.
이 호 예산과 결산의 승인, 감사보고서의 승인. 제삼 호 담임목사 청빙 권고사임, 장로 집사 권사 선거 감사 선임. 사 호 교회의 주요 재산의 취득, 증여, 매매, 교환, 변경, 처분, 담보 제공. 오 호, 오 호 교단 및 노회의 탈퇴, 가입, 소속 노회 변경, 행정보류, 교회 폐지 분리 합병. 육 호 정관의 제정 및 개정. 그다음 이 항 제일 항의 규정에도 불구하고 교인총회는 교회의 제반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심의 의결할 수 있다. 다만 교인총회 결의로 당회에 위임하여 시행할 수 있다. 이게 이제 삼십 조의 내용입니다. 이 조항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그 규정을 조금 이렇게 보기 쉽게 이렇게 표시하면, 교인총회 직무, 보통 우리가 이제 권한이라고 얘기하는, 어, 요거는 이제 크게 이렇게 여섯 개 사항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 요거를 다시 나눠보면 일반 결의사항, 요 앞에 첫 번째, 두 번째 일반 결의사항이고요. 그 다음에 어, 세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는 특별 결의사항입니다. 이렇게 나누는 것은 일반 결의는 어, 회집된 인원의 과반수 찬성으로 이제 결의를 하는 반면에 특별 결의사항은 출석 삼분의 일의 출석과 출석 삼분의 일 찬성으로 결의를 하는, 보다 이제 결의 요건이 강화되는, 이건 중요한 사항이라 그러겠죠. 어, 보면은 이제 일반적인 이 저 정기 교인총회나 또 임시교인총회가 일 호, 일 호와 이 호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담임 목사 또는 항존직의 이렇게 청빙이라든가 선거 뭐 이런 것들은 다 어, 특별결의사항에 속하고, 또 중요한 것은 교회의 이제 주요 자산의 취득, 증여, 매매, 이것은 반드시 교인총회를 거쳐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교회가 어느 교단에 가입하느냐, 탈퇴하느냐, 어, 또는 뭐 교회를 다른 교회에 분리 합병하느냐, 이런 중요한 문제들은 다 교인총회에서 결의를 거쳐야 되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제 교회 정관의 제정 및 개정, 어, 이것은 교인총회 결의 사항이 되겠습니다. 자, 요걸 이제 하나씩 나눠보죠. 우선 일 항은 그 교회 최고 의결기구로서의 교인총회의 권한사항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인총회는 십구 세 이상의 세례교인을 회원으로 구성하며 다음의 사항을 심의 의결한다.
이제 최고의결기구가 이제 교, 교인총회인데요. 그 의미는 교회의 중요한 의사결정은 교인총회 결의를 거쳐야 효력이 있다 하는 뜻입니다. 근데 이거는 어, 교회의 그 양면성을 얘기했죠. 우선 비법인 사단으로서의 교회가 있고, 그 다음에 신앙공동체로서의 교회가 있는데, 교인총회가 최고의결기구라고 하는 것은 이 비법인 사단, 즉 국가법에서 인정한 하나의 단체로서의 교회에만 해당이 됩니다. 그 신앙공동체로서의 교회는 아무래도 그 신령상 행위를 총괄하는 당회가 이제 최고기구가 되겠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 교인총회가 최고의결기구라고 하는 것은 교인총회의 전속적 권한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러, 여기 속한 이런 것, 이런 것들을 다른 기관, 다시 말하면 당회나 당회자에게 위임하면 이건 무효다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교회 직원, 특히 항존직의 선임, 이 문제는 이제 에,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건 교인총회 전속적 권한으로서 다른 데다 맡길 수가 없다. 또 예결산 승인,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또 교회 주요 재산의 취득과 처분, 이건 교회 재산이 이제 교인들의 총유 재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회의 기구적 변경을 초래할 폐지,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정관 변경, 어, 이거는 교인총회 전속적 권한 사항이기 때문에 다른 데다 이렇게 위임하려면 그 자체가 무효가 됩니다. 자, 이걸 다시 한번 음, 호를 나눠서 보면 일 호는 이제 소집권자 요청사항. 다음 조항에서 보겠습니다. 교인총회를 소집할 수 있는 권한자는 당회, 재직회, 상회, 그 다음에 교인 삼분의 일이 이제 소집을 요구할 수 있는데, 이들이 소집하면서 소집 결의에서 제시한 사항은 이것은 이제 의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호는 예산과 결산의 승인, 감사보고서의 승인입니다. 이거는 뭐 보통 그 정기교인총회 일 년에 한 번씩 열리는, 여기서 이제 교인총회 고유 권한으로서 예결산 승인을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교회는 무슨 수익사업 하는 것이 아니고 교인들의 헌금으로 교회 재산을, 교회 재산을 충당하기 때문에 이 교인 총회에서, 즉 현금을 내는 교인들의 총회에서 어떻게 예산을 결정할 것인가, 또 그런 재정 집행 결과를 승인할 것인가 하는 것은 교인총회의 고유 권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clears throat> 교인총회가 뭐 이렇게 한번 열리기도 힘들고, 또 대형 교회 같은 경우 뭐 수백, 수만 명, 수천 명이 참여하기 때문에 거기서 이렇게 장시간 뭐 이렇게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예결산 심의는 대부분 아주 형식적으로 이루어지고, 그래서 만일 이제 교회 재정에 문제가 있다 하게 되면 이제 재정장부 열람 청구까지 이제 가게 되는, 어, 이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호는 어, 담임 목사, 청빙 공고사임, 장로, 집사, 권사의 선거, 감사 선임. 이거 이제 교인총회 이렇게 중요한 권한인데요. 이 교회 항존직의 선임은 교인총회 이제 고유 권한사항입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 청빙, 장로 선출, 집사 선출 권한은 교인총회 고유 권한인데, 다만 이 중에서 장로나 이 집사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그, 그 후보자들을 교인들이 잘 알기 어렵고, 그래서 교인총회에서 이렇게 선출하는 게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교회에 따라서는 어, 이렇게 당회에서 이렇게 후보자를 이렇게 제시하고 뭐 거기에, 거기에 대해서 이의가 없으면 그냥 하는 걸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특히 담임목 청빙은 교인총회 특별결의사항이다. 전체 회원 삼분의 일 출석과 출석 회원 삼분의 이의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문제가 되는 게 담임 목사 이제 이 사임인데요. 그 중에서 이제 뭐 지난번에 어, 다 설명드렸지만 해임 공고나 해약 청원은 이제 교단 헌법에서 인정하는 제도죠. 어, 그래도 이걸 하려면 교인총회 특별결의로 해서 소속 노회 요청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정해둬야 됩니다. 근데 요, 요 사례에서 보면, 요 사례에서 보면 교인총회 특별결의를 거치지 않고 뭐 교인들 일부, 장로 몇 사람이 노회에다 이렇게 청해가지고 노회가 어, 해임을 받아들이는 이런 사례가 있는데, 이거는 조금 그 이해하기 힘든 그런 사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임 공고나 해약 청원이 아니고, 해임 공고는 이제 어, 지교에서 해임 공고를 결의해서 노회에 보내더라도 노회가 이걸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무 뭐 그 실효성이 없죠. 그래서 이제 담임 목사하고 이제 일반 교인들이 대결하는 상황에서는 교인들이 모여서 이제 해, 해임 결의를 합니다. 어, 그러면 이제 해임 결의가 효력이 있느냐? 현재 교단 헌법상 이게 인정되지 않으므로 지교회 교인들에게는, 즉 지교회 교인총회에서 해임 결의를 했, 했다고 하더라도 효력이 없다 하는 것이 이제 이 사례입니다. 지난번에 어, 담임 목사의 해임에 대해서 설명드렸지만 다시 한번 이 사례를 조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노회 결의에 의한 담임 목사 해임. 어, 장로회 소속 지교회에서 당원 여덟 명이 공동회를 거치지 않고 담임 목사에 대해서 위임 목사 해임 청원서를 노회에 제출했습니다. 그 노회는 이제 수습처리위원회를 구성해서 조사하고 의견 청취했으나 어, 그 해본 결과 담임 목사가 시무가 이제 불가하다. 아, 그래서 해임을 결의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목사님은 이에 불복해서 총회 소원을 제기하고, 소원이 이제 각하되자 어, 총회와 총회와 노회를 상대로 해서 법원에 위임목사 해임 처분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근데 법원은 이렇게 판결했습니다. 총회 헌법에 의하면 지교회가 목사를 해약하고자 할 때는 노회가 목사와 교회 대표자의 설명을 들은 후 처리한다. 이렇게 총회 헌법에 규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교회 정치 문답 조례, 그 하지 목사가 쓴 거죠. 보면 목사 해임권은 노회만 있고 교회나 목사나 교회 소수, 소속 교인이 청원이 있을 때, 청원이 없으나 노회가 합당하다 여긴 때에는 노회는 목사를 해임할 수 있다고 해석하고 있다. 이를 종합하면 노회는 관할 교회 목사를 위임하거나 해임할 권한을 가지고 있고, 목사를 해임하는데 반드시 공동의회 결의를 거친 청원이 필요 없고 소수 교인들의 청원만 있는 경우라도 노회는 다 당사자의 의견을 들은 다, 어, 들은 다음 목사를 해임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어, 판단하고 어, 있습니다. 그러나 어, 이거는 어, 우리 교회 주권, 즉 지교회의 경우에는 그 담임 목사를 누구로 세우느냐 하는 그 주권이 있죠. 물론 뭐 노회의 위임을 받아야 되긴 하지만, 그러나 이렇게 일방적으로 이렇게 노회가 지교회 교인들의 의사와 상관없이 담임 목사를 해임할 수 있다고 하면 이거는 지교회 주권에 심대한 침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꾸로 공동의회 결의한 담임 목사 해임이 가능한가? 자, 이 장로들과 이제 교인들은 담임 목사에게 공동의회를 소집해 오고 있습니다. 그 소집 요구가 뭐 때문이냐면 이제 목사를 해임하기 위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소집을 거부했더니 법원에다가 그 공동의회 소집 허가서를 요청해가지고 법원에서 이걸 허가해 줬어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 오십 명 중 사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서른네 명의 찬성으로 그 해임한다는 결의를 했고, 동시에 이제 교단 탈퇴 결의를 했습니다. 아, 그래, 그래서 이제 이 목사님은 이 교회를 상대로 해가지고 법원에 해임 결의, 그 다음에 교단 탈퇴 결의 무효 확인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법원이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판결 요지를 보면 교단 총회 헌법위원회는 교단 헌법은 권징재판으로 해임 등의 책벌을 받지 않고는 시무 목사의 의사에 반하여 강제로 해임할 수 없도록 시무 목사의 신분을 보장하고 있다. 이러한 그 헌법의 규정 내용이 어, 그 유권 해석 등을 비춰볼 때 교단 소속 지교회가 그 헌법을 자치규범으로 받아들이는 경우에는 목사에게 시무사임을 권고할 수 있는 권한은 노회에 있고, 목사가 노회에 사임서를 제출하지 않는 경우 헌법이 정한 재판 절차를 거쳐 면직 등의 책벌할 수 있을 뿐이므로 헌법이 정한 재판 절차를 거치지 아니하고 지교회 공동의 목사를 해임할 수 없다. 이렇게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교인총회 권한 중에 네 번째가 교회 주요 재산의 취득, 증여, 매매, 교환, 변경, 처분, 담보 제공입니다. 어, 이 교, 교회 재산은 이제 교인의 총유죠. 이 재산은 이제 주요 재산과 일반 재산으로 이제 구분을 합니다. 우리 표준정관 제삼십팔 조 이 항에 보면 그렇게 돼 있죠. 우선 주요 재산은 교회 존립의 기초가 되는 재산, 뭐 교회당이라든가 또 교회가 이제 다른 데 이렇게 세를 얻었으면 그 전세금, 또 교회가 예금을 이제 거액의 예금을 그 은행에다 예금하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거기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런 교회 존립의 기초가 되는 재산을 처분하면은 반드시 교인총회 승인을 요합니다. 요거는 우리 표준정관에도 있고, 그다음 민법에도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처분이라는 게 뭐냐면 증여, 가장 대표적인 게 증여죠. 뭐 증여는 보통 이제 교단 유지재단에다가 증여를 해가지고 명의신탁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담임 목사님이 이제 이렇게 퇴임할 때 쓰시던 사택을 이제 교회 재산을 담임 목사에 증여하는 경우도 있고, 이 증여가 대표적인 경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회 제, 교회 건물을 딴 데서 판다, 땅을 판다, 또는 다른 거하고 교환한다, 또는 이제 증개축, 아주 돈이 많이 드는 증개축을 한다, 또는 교회 건물을 부동산을 담보로 놓고 이제 이렇게 돈을 빌린다. 이런 것들이 다 처분입니다. 이런 처분에는 반드시 교인총회 승인을 요하게 됩니다. 근데 정관에다가 가령 교회 주재산 처분을 총회가 아닌 다른 기관, 기관, 당회나 당회장이 위임하는 교회 정관이나 결의는 효력이 없다는 것이 이제 어, 법원의 판단이죠. 여기에 비해서 이제 일반 재산, 일반 재산은 주로 이제 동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요 재산 이외 일반 재산 처분은 당의 권한으로 어, 이렇게 정해 두면 편합니다. 왜냐하면 이 교인총회 한번 열려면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이제 주요 재산이 아닌 일반 재산 처분까지 일일이 이렇게 교인총회 결의를 얻도록 하게 되면 굉장히 번거롭기 때문에 이걸 당의 권한으로 이렇게 해놔야 돼. 그, 그렇지 않으면 우리 민법에 의하면 민법은 일반 재산, 주요 재산을 구분하지 않고 모든 총유재산 처분은 다 공동의 결의를 거치도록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규정을 둬놔야 나중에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자, 그럼 아까 본 대로 이 당회 결의에 의한 교회재산 처분, 이거 어떻게 되느냐. 자, 당회 결의만으로 제정된 이 갑교회 정관에서는 교회재산 처분은 당회 결의를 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 교회가 이제 부채로 교회 재산이 이제 경매가 돼서 당회 결의로 이 교회 재산을 이제 다른 교회에게 이제 매각하기로 하고 돈도 받고 교회 이전까지 마쳤습니다. 근데 이후 그 갑교회 교인들 중에 일부가 야, 공동의회 결의를 거치지 않고 교회 재산을 을교에 처분한 것은 이건 무효다 하는 소송을 이제 제기를 했죠.
법원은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교인 전원으로 구성된 총회 의결이나 교인 전체의 의사가 정관의 규정에 반영되는 절차를 거치지 않은 채 제정 개정된 교회 정관에서 교인총회 결의 없이도 교회 자산을 처분할 수 있도록 한 것은 교인들의 총유재산에 관한 의결권을 제한한 것은 무효이다. 갑이 매매계약에 따라 을에게, 즉 을교회에게 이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맞춰주고 각 교인들이 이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지 않은 사실만으로는 이를 추인하는 사정이 있었다거나 각 교회 총회 결의를 흠결한 이유로 효력을 부여하지 아니하는 신의를 공유했다고 보기 어렵다. 다시 말하면 뭐 가만히 있었다고 해서 이걸 승인했다고 볼 수 없다. 아, 그래서 이 교회 재산을 뭐 특히 을교회 같은 경우는 굉장히 황당하죠. 돈까지 다 이 저 내고 그다음에 이제 교회 이전해가지고 지금 예배 보고 있는데 느닷없이 아 이거 교인총회 결의 안 찬성은 무효다. 아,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 법원이 이렇게 어, 굉장히 강하게 이, 이 총유권에 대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교회 주재산 처분은 어, 교인총회 결의를 거치도록 어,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단 탈퇴와 변경 오 호죠. 교단 및 노회 탈퇴, 가입, 소속 노회 변경, 행정보류, 교회 폐지 분리 합병. 자, 교회는 이제 교단 선택의 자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교, 교단 총회나 노회 가입했다가 탈퇴하거나 변경하거나 아니면 아예 뭐 이런 총회에 소속되지 않은 독립교를 하는 선택이 가능하죠. 다만 이제 교단 탈퇴는 교회가 가진 믿음의 기초에 대한 변경이면서 그다음에 정관 개정이 필요한 사항입니다. 왜냐하면 어, 정관 제일 조 또 이 조 거기는 우리 교회가 어느 노, 어느 총회에 소속되어 있다 하는 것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걸 탈, 탈퇴한다는 얘기는 정관을 개정한다는 거죠. 정관 개정에는 반드시 교인총회 특별 결의를 요합니다. 이런 규정을 두지 않으면 우리 법원에서 어떻게 판단하냐면 교단 탈퇴 변경에 관해서는 정관에 아무런 규정이 없으면 전체 교인의 삼분의 이 이상 동의. 굉장히 이거는 뭐 가령 어, 천 명 있는 교회에서는 적어도 뭐 육백칠십 명 이상의 동의를 요하지 않으면 얻지 못하면 탈퇴가 불가능합니다. 사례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교단 탈퇴하게 되면 교회 재산은 어떻게 되느냐? 교단 탈퇴 교인들은 이제 교회 재산을 상실한다는 규정을 보통 이제 정관에 두게 됩니다. 헌법에도 이런 규정이 있죠. 근데 우리 법원은 전체 교인 삼분의 이 이상이 동의를 얻어서 교단 탈퇴 결의한 경우에는 기존 교회 재산은 탈퇴한 교인들에 귀속한다는 것이 우리 대법원 어, 판결입니다.
사례들을 보죠. 자, 교단 탈퇴를 하면 교인들이 어떻게 되느냐. 자, 교회 분쟁의 결과 이제 교단으로 징계를, 이 담임 목사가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 교인 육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지지교인들로 이제 교인총회를 소집해가지고 교단 탈퇴 결의를 하고 교회 부동산을 이제 그 대표자 명의 변-, 변경 등기를 했죠. 그랬더니 이제 이, 이 교회, 이, 이 목사님이 이제 이렇게 독립교회를 갖고 남아있던 교인 한 사십 퍼센트 교인들이 왜 당신 마음대로 이, 이 교회 소-, 재산 소유권을 이전했느냐, 말소 청구 소송을 이제 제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 대해서 법원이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일부 교인들이 교회를 탈퇴하여 그 교인으로서의 지위를 상실하게 되면 탈퇴가 개별적인 것이든 집단적인 것이든 종정교회의 총유재산의 관리 처분에 관한 의결권을 에, 상실하며 종정교회 재산은 그 교회에 소속된 잔존교인들의 총유로 귀속됨이 원칙이다. 즉, 요 교인들이 잔존교인들이 에, 것이다. 다만 교인들이 집단적으로 교회를 탈퇴한 경우 어, 교인들의 삼분의 이상 결의로 교단 변경 결의를 한 경우에는 종종교회 재산은 변경된 교단 소속의 총회에 속한다. 다시 말하면 여기 지금 사십 퍼센트 남아있고 육십 퍼센트가 지금 탈퇴했지 않습니까? 이게 아니고 삼십 퍼센트가 남아있고 칠십 퍼센트 탈퇴해서 지금 독립교단을 갔다 하게 되면 이 교회 재산은, 종종교회 재산은 어, 이 을 교인들 것이 되고, 돼가지고 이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말소는 이제 안 되겠죠. 근데 지금 이 경우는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 이 경우는 비록 다수가 나갔다고 하더라도 이 잔존교인들 사십 퍼센트 교인들의 에, 이 소유고, 따라서 이 교회가 어, 자기 마음대로 소유권 이전 등기한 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갑교회가 이제 승소한 이런 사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교인총회 결의사항으로 제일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교회 폐지 분리 합병입니다. 이 교회 폐지 분리 합병이란 말은 뭐냐면, 이건 이제 교회를 폐지한다는 얘기는 어, 교회를 이제 해산해서 교회를 그만둔다 그 얘기죠. 그 다음에 교회 분리는 하나의 교회가 여러 교회로 이제 분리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제 본교회가 여러 개 교회, 지교를 개척해서 하는 형태가 있고, 하나의 교회가 대등하게 나누는 경우가 있고, 어, 자, 이런 경우에 이제 이 기존 교회 재산은 그 이런 분리할 때 교인총회가 어떻게 결의했느냐에 따라서 이제 해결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폐지 분리와 달리 이제 합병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두 개 이상 교회가 이제 하나의 교회로 통합하는 경우인데요. 어, 이, 이 경우에도 정관에 이제 이걸 특별 결의로 하지 않으면 우리 민법에는 전체 교인의 사분의 삼 이상의 동의를 얻어야지만 합병이 가능하도록 요거 요 사례입니다. 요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교회 합병 결의 요건. 자, 이, 이제 이 교회 담임 목사가 이제 교회 내 분쟁으로 이제 교회 목회가 더 이상 불가능하다 생각해서 이제 을교회 담임 목사와 이제 합의해서 양교회가 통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목사님 두 분은 양교회를 합동하는 계약을 체결했어요. 그 앞서서 이제 이 목사님은 갑교회 공동회를 소집해서 팔십이 명 교인 중에 칠십육 명이 찬성했다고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갑을교회 통합에 반대하는 각 교회 교인이 어, 마흔여섯 명이 법원에다가 교회 합병 이걸 중지해달라 하는 가처분 신청을 했, 했습니다. 자, 지금 목사님은 공동회를 소집해가지고 팔십이 명 중에 칠십육 명이 찬성했다고 이제 주장하고 있는데요. 어, 법원의 판결이 이렇습니다. 갑교회 교인의 확정에 관한 다툼이 있고 각 교회 교인 수가 명확하지 않은 현 단계에서 결의가 각 교회 교인의 사분의 삼 이상의 동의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으로 보기 어렵다. 또한 위 칠십육 명에 포함되지 않는 것으로 보이는 각 교회 교인들 사십육 명을 더하여 보면 사분의 삼 이상의 동의가 있다 보기는 어렵다. 결국 이 교회 협동계약, 즉 통합은 효력이 없다. <laughs> 그래가지고, 어, 결국 이렇게, 그래서 법원이 요구하는 것은 이렇게 교회 합병에 관해서 정관에서 특별 규정을 두지 않으면 전체 교인의 사분의 삼 동의를 요해야 됩니다. 이건 A교회도 그렇고 갑교회도 그렇고 을교회도 그렇고 그렇죠. 어느 한 교회 교인총회에서 다 사분의 이상을 얻지 못하면 교회 통합이 어려워지는, 어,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어, 교인총회에 관한 사항 중에 중요한 게 이제 정관의 제정과 개정이죠. 어, 교인총회 특별개정 정, 당의 결의로 이제 제정하는 개정한 정관은 이제 무효다. 아까 사례에서 봤고요. 어, 그래서 정관의 개정이 어렵기 때문에 정관의 기본적 사항만 정하고 상세 내용은 시행세칙에 위임하는 것이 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 항, 요 삼십 조 이 항에 이제 이렇게 제일 항의 규정에도 불구하고 교인총회는 교회 제반 중요 사항에 대해서 심의 의결할 수 있다. 다만 교인총회 결의로 당에 위임하여 시행할 수 있다.
어, 정관에 뭐 교인총회 결의사항으로 이렇게 삼십 조가 좀 쭉 정해놓고 있는데요. 이거 이외에도 교인총회는 뭐 다른 것을 심의 의결할 수 있습니다. 이건 교인총회가 교회 최고 의사결정기구라고 하는 거기서 나온 것이죠. 다만 총회로 소집하고 결의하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당회를 위임하는 규정을 어, 두는 것이 타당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강의는 이걸 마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저는 현재 중앙대학교 명예교수이고 중앙대학교 대학교의 목사로 시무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법학회 학회장을 맡아 있고요. 개신대학원대학에서 장로교 헌법과 정치를 강의하고 있습니다. 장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꼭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